씨의 무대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진아 씨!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호특공대 안녕하세요. 안 들려요. 안녕하세요. 자, 손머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절 끝에 달린 인생아.
사랑도 청춘도 계절 끝에 다 갈렸구나.
미련만
사연한 곳 서성이는 못난 인생아. 한 번만이라도 다시 못 올 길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내 사랑아
내 부족한 듯 살아보자.
계절 끝에
달린 인생아. 여러분, 자, 제가 얼씨구나 하면 좋다 해주세요. 얼씨구나! 시화자! 감사합니다.
계절 끝에 달린 인생아.
사랑도 청춘도 계절 끝에 다 갈렸구나.
미련만
사연한 곳 서성이는 못난 인생아. 한 번만이라도 다시 못 올 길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내 사랑아
내 부족한 듯 살아보자.
계절 끝에
달린 인생아.
내 사랑아
내 부족한 듯 살아보자. 계절 끝에 달린 인생아, 계절 끝에 달린 인생. 오, 벌써 앵콜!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배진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제가 대전 토마토 축제를 아마 좀 오래전에 한번 왔었는데요. 홍보가 잘 됐나 봐요. 그때보다 규모도 커지고 함께 해주신 분이 훨씬 많아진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보기 좋습니다. 민호특공대 어제 진해에서 저 보지 않으셨어요? 그쵸? 아, 어제도 보고 오늘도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어제 비 많이 맞으셨죠? 감기 안 걸리셨어요? 괜찮아요? 아우, 오늘 저 민호 씨랑 나이가 동갑이거든요. 민호 씨가 워낙에 동안이라서 저보다 훨씬 동생같이 보이겠지만 친구예요. 예, 민호 씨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 배진아도 더불어 응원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첫 곡으로 계절 끝에 달린 인생 제 노래 들려드렸는데 이 노래가 요즘에 전국 노래교실 그 책자에 인기곡으로 수록이 돼 있을 만큼 많이 핫해지고 있는 노래입니다. 계절 끝에 달린 인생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어지는 노래는 무슨 노래 할까 하다가 오늘 같은 날 이 노래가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이별, 그 이별이 오는지도 모르고 푸른 두 가슴에 참사랑 새기면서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고 내가 좋았네. 정말 좋았네. 정말 좋았네.
앵콜이요? 잘하죠? 노래 그냥 그런 대로 잘하죠? 예, 잘한다 싶으시면 노래 끝날 때마다 앵콜, 앵콜, 앵콜 이렇게 외쳐주세요. 아시겠죠? 네, 물론 우리 민호 씨 빨리 보고 싶겠지만 민호 씨 순서가 아직 많이 멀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시간을 때워야 돼요. 여러분 <laughs> 괜찮으시죠? 제가 대신 즐겁게 해드릴게요. 자, 앵콜이 나왔습니다. 멘트를 좀 짧게 짧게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말보다 더 노래를 많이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메들리 한번 달려볼 건데요. 준비되셨나요? 네, 감독님 메들리 아무끼나 주이소. 박수! 헤이, 헤이, 헤이! 후! 자, 소양강 저녁도 다같이 떼쳐 준비됐나? 헤이, 가자! 아싸, 아싸! 헤이! 좁은 소양강에 강물이 지면 외로운 갈대밭에 수요는 구겨세요. 아쉬워요. 18 딸기 같은 어린 내 시절 너마저 몰라주면 난 나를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고 다같이 엄마야 최고다! 박수! 자, 전염의 사랑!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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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구니까 노란 소식이 오네. 그네기 사랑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쉬고 에헤야 대야 너를 쳐라.
같이! 너무 잘해주셨습니다. 멋지다! 자, 홍도야 울지 마라. 더 큰 소리로 다 같이 할게요. 헤이!
천금산 박달재를 울고 넘을 무리가 물 하나 저고리가 거주에 젖누려.
자, 왕거미!
왕거미 집을 짓네 고개마다 고개마다.
다 같이 해볼까요? 이제 준비! 엄마야 세상에 너무 잘한다. 박수! 자, 엄마야 오지 마라. 쫙, 하, 하, 후!
사랑을 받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수정을
자, 여러분의 목소리로 하이, 하이, 하이! 더 크게! 감사합니다.
아내의 나갈 길에 너는
뭐라고요? 손 넘어간다. 아이고, 앵콜! 진짜로 원해요? 진짜? 나는 짧은 거보다 긴 거를 좋아해서 앵콜하면 긴 거 할 건데 안 바쁘세요? 네, 하나에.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감독님 뭐 메들리 아무개나 한번 주고 있어. 예. 갑니다. 박수 주세요!
이렇게도 사랑이 괴로울 줄 알았다면 차라리 당신만을, 차라리 당신만을 만나지나 말 것을.
자, 다 같이 이제 와서 후회도 hey hey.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지만 그 시절의 추억이 또다시 온다 해도
좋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 연합으로 갈게요. 헤이, 자, 양손을 머리 한번 올려주세요. 자, 양손 머리 박수. 헤이. 자, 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 박수 한번 주세요. Hey, thank you.
어쩌다 한번 모른 척 했니 무슨 사연 싣고 오길래 우리 사랑 다른 사랑 마음마다 설레게 하나.
자, 다 같이 부두에 헤이, 헤이.
부두의 꿈을 듣고 떠나는 배야 갈매기 우는 마음 너는 알겠지. 말해다오 말해다오
연안부두. 헤이. 아이고, 나 가. 헤이, 헤이, 헤이. 자, 여기 마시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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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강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사는 어릴 적 내 친구 푸른 파도에 치면 넓은 바다에 집을 만든다.
자, 누가 뭐래도
누가 뭐래도 내 친구는
부산이
고향이란다.
여러분 양손 머리 위로 한 번만 올려주세요.
갈매기.
자, 보 흔들어 보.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돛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그렇지. 어우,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시죠? 자, 즐거우신 분들만 소리 질러! 대전 토마토 축제 화이팅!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돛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다시
한 번 더 같이!
야하하 늘만 친구야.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열창을 했는데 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제가 뭐라고 했죠? 앵콜!